비트코인 시세가 미국 거시경제 상황 개선에 힘입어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미국 대선 결과에 따른 불확실성보다 경제 회복이 비트코인 시장에 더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며 올해 말 역대 최고가를 기록할 수 있다는 관측도 제기됐는데요. 가상화폐 전문지 더블록은 이십 일 스탠다드차타드 분석을 인용해 비트코인을 비롯한 가상화폐 시세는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에 맞춰 상승 동력을 확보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 미국 기준금리 인하를 계기로 거시경제 측면의 긍정적 요소가 부각되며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덧붙였는데요. 십일월 미국 대선 결과가 그동안 비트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변수로 자리 잡고 있었지만 이제는 거시경제 회복에 따른 훈풍이 본격적으로 반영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 미국 금리인하 발표 뒤 가상화폐가 다른 자산과 비교해 우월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며 대선 불확실성의 영향력은 상대적으로 줄어들었다고 바라봤는데요. 미국에서 경기 침체가 발생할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점도 당분간 비트코인 시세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만한 요소로 지목됐습니다. 시월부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로 자금 유입이 늘어나면서 가격 상승에 힘을 보탤 것으로 예측됐는데요. 스탠다드 차타드는 미국 대선 결과에 관계없이 비트코인 시세는 올해 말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현재 주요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육만 이천구백육십오 달러 안팎에 거래되고 있습니다.